입에 오르고 내릴 일이 많아요.
네.
좀 차분한 것 같으면서도 부자바다고 해야 되나? 사람 성격이 조금 차분한 것 같으면서도 가끔씩 내가 이걸 옮기다가도 한 번씩 툭 털어뜨리고 좀 그런 성격이 좀 되시는 것 같아.
네.
정말 꼼꼼하고 섬세하신데 하나씩 놓쳐. 그 하나씩 놓치는데 그 하나가 정말 큰 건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라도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수련애기씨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도 한번 인물 한번 또 신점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제가 사주팔자 사주와 이제 이름을 가져와 봤거든요.
네. 네.
성년월일이랑 성씨만 말씀드려볼게요.
네. 힘들게 살았어, 지금까지.
네.
엄청 힘들게 살았어요. 근데 이번 연애는 그래도 어느 정도 풀린다고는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근데 안 풀리진 않았어. 근데 조금 더 작년에 풀렸던 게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잘 풀린다고 보여요. 근데 조금 주변 사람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입에 오르고 내릴 일이 많아요.
네.
좀 차분한 것 같으면서도 부자바다고 해야 되나? 사람 성격이 조금 차분한 것 같으면서도 가끔씩 내가 이걸 옮기다가도 한 번씩 툭 털어뜨리고 좀 그런 성격이 좀 되시는 것 같아.
네.
정말 꼼꼼하고 섬세하신데 하나씩 놓쳐. 그 하나씩 놓치는데 그 하나가 정말 큰 건 것 같아. 뭔가 아차 싶을 때 그때는 이미 늦었지. 그러니까 좀 깨닫긴 깨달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 좀 깨닫긴 깨닫는데 이미 깨달았을 땐 늦었다. 깨달았을 때는 늦었다라고 보여요.
아내가 있거든요.
네.
좀 어떨까요? 좀 일단 생년월일을 말씀드리면은
네. 나쁘지는 않아요. 둘이 궁합은 나쁘지는 않는데 좀 티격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내가 보기에는 기주님이 조금 남성 같은 면이 있는 것 같고 대주님이 조금 성격이 꼼꼼하다고 그랬잖아요. 좀 기주님이 조금 덤벙덤벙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궁합은 괜찮은 거예요?
궁합은 괜찮은데 좀 서로 바뀌었다 해야 되나? 기주님이 대주님 같고 대주님이 기주님 같은. 좀 그렇게 보여요, 저는.
앞에 말씀드린 분 같은 경우에는 본명이 강경준이거든요.
네. 강경준이요?
네, 혹시 아시나요?
누구예요?
그냥 배우신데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상간남이다, 뭐 불륜을 저질렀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 그 아차에서 놓쳐가지고 기사 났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잘 하다가 사소한 걸 놓쳐서 그런 건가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뭔가 놓쳤으니까 기사가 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이 두 분 앞으로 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그 사람인 거잖아요. 이 여자분이.
그냥 이 불륜 의혹을 받고 있는 건 강경준 씨.
네.
그러니까 유부녀랑 이제
네. 그러니까 그 유부녀님이 지금 사주 넣으신 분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유부녀 그분은 이제 진짜 실제 부인분이고 그분의 성함은 장신영 씨예요.
응. 아, 실제 부인분? 응. 장신영?
네, 배우자는 장신영 씨.
네.
그 유부녀의 사주는 모릅니다.
근데 맞긴 맞았는데 왜 한눈을 팔았지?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나는.
어, 한눈을 팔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응. 난 그렇게는 안 보였어요.
음,
근데 지금 상간녀라고 해야 되나?
네.
상간녀 분 말고도 난 또 만날 것 같아.
아, 그래요?
응, 난 또 만날 것 같아. 한번 눈 돌리기 시작하면 내가 보기에는 또 돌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한 가지 놓치겠지. 아차 하겠지. <laughs> 또 내가 보기에는 좀 그래요. 내가 봐선 기준님이 성격이 장난이 아니야.
네.
크게 터트리면 더 크게 터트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 장신영 씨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좀, 입이 오르고 내릴 일이 많다 그랬죠, 이번 년에. 조심해야죠. <laughs>
이혼할 수도 있을까요?
지키려고 노력은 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남자분이 조금 밀어내는, 그러니까 저도 자세한 상황은 모르거든요.
네.
근데 남자분이 좀 밀어낼 것 같아.
음,
그만 만나자. 응, 그럴 것 같아.
음.